안녕하세요. 오방기로 본 오늘의 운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쥐띠 봐드리겠습니다. 쥐띠 오늘 좀 안 좋은 수전입니다. 아픈 거 조심하시고 유행병 조심하고 사람 많은 데 가지 마세요. 어쨌든 몸수 조심하세요. 소띠 봐드리겠습니다. 소띠는 조상님이 도와준 날 나쁘지 않아요. 오늘 좋은 일이 있을 거니까 잘 받으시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횡재수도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. 또 범띠 봐드리겠습니다. 범띠도 하늘에서 문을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이라 나쁘지 않습니다. 작은 금전도 보이고 횡재수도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. 또 토끼띠 봐드리겠습니다. 토끼띠는 좀 음, 안 좋은 날이니까 인간 구설 또 이렇게 시비수 조심하시고 누구하고 싸우지 마세요. 누가 시비를 걸어도 참으셔야 돼. 그래 전화위복 돼요. 또 용띠 봐드리겠습니다. 용띠 아주 좋아요. 오늘 이렇게 대박나는 날이네. 오늘 귀인도 보이고 또 횡재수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. 또 뱀띠 봐드리겠습니다. 뱀띠도 나쁘지 않습니다. 오늘 하늘에서 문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그냥 다 잘 풀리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귀인도 보이고 또 횡재수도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. 또 말띠 봐드리겠습니다. 말띠도 좋아요. 하늘에서 문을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 나쁘지 않아요. 공을 많이 들여야 됩니다. 그래야지 소원이 열어지니까 어쨌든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. 또 양띠 봐드리겠습니다. 양띠는 좀 안 좋은 수전이니까 다치고 넘어지는 거 조심하시고 또 도둑 맞는 거 실물수가 있으니까 좀 조심하고 지갑 잘 챙기세요. 잔내비띠 봐드리겠습니다. 잔내비띠 조상님이 도와주면 나쁘진 않아도 인간 구설이 좀 드니까 조심하시고 말을 아끼세요. 말 함부로 했다가는 그걸로 큰 구설이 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 또 닭띠 봐드리겠습니다. 닭띠도 안 좋은 수전이니까 아픈 거 무릎이라도 삐끗하고 다리 삐끗할 수 있는 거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 다치는 거. 개띠 봐드리겠습니다. 개띠도 하늘에서 문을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나쁘지 않고 횡재수도 보이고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. 잘 받으세요. 돼지띠 봐드리겠습니다. 돼지띠는 좀 안 좋은 수전이니까는 너무 먼 길은 가지 마시고 차 운전하지 마세요. 넘어지고 다치는 거 아, 좀 크게 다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 감사합니다.
우리나라 이십일성 아니시랴. 예. 전화가 홍시별성 아니시랴. 강남은 대한국의 사십별성 아니시랴. 예. 이곳 동지는 세별성이라. 수원은.